자, 오늘 말씀을 보면 한 맹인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맹인의 증세는 선천적이었을까요? 후천적이었을까요? 뭐였을까요? 네, 선천적인 게 맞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날 때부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선천적인 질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분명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애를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애를 썼을 겁니다. 어떻게든 이 병을 치료해보겠다고 많은 거를 시도를 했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현실을 보니 이 모태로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어떤 이 사람의 맹인됨은 인간의 치유법으로는 도저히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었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인생에 소망이 없이 살아가던 맹인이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어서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우리가 2절 말씀에서 우리는 당시 어떤 유대 사람들의 사회 인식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죄에 대한 인식인데요. 몸에 장애가 있거나 불편한 사람들을 보면 저것은 죄로 인한 하나님의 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당시에 나병 환자들 떠올려 보십시오. 그러면 나병 환자는 가족뿐만이 아니라 그냥 사회로부터 완전히 격리입니다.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 나병 환자를 정죄합니다. 필요하면 돌도 던집니다. 왜? 그의 몸의 병은 누군가의 죄로 인한 결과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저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다. 그런데 당시 이 사람들의 이런 판단에는 크게 두 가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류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도 경계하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 생각의 첫 번째 오류는 무엇이냐? 남들에게 들이대는 잣대를 나에게는 들이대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비판하면서 내 죄에 대해서는 묵과하는 모습이 우리 사람에게 있다는 거예요. 남들에게는 엄격하게 기준을 두고 뭐 좀만 잘못하면 너, 너 이러면서 나에게는 한없이 여유로운 그런 어떻게 보면 앞뒤가 맞지 않는 행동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유대 사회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저렇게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보면서 스스로에게는 어떻게 보면 은근한 우월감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오만한 거죠. 남들에게 들이대는 잣대를 나에겐 들이대지 않는 것. 그게 첫 번째 오류입니다. 두 번째 오류는 무엇이냐? 이것은 애초에 우리가 정죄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믿음의 단련을 위해서 본인의 백성에게 고난을 주실 때가 있나요, 없나요?
있습니다. 분명하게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닥친 고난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저주를 받은 게 아니에요. 앞으로 더 큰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훈련시키고자 하시는 목적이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우리 성경 인물 중에 욥 있죠. 욥. 욥 보면 그 사람 진짜 인생 말도 안 돼요. 와, 저렇게까지 해야 될까 싶을 정도로 정말 말도 안 되는 고난이 닥쳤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그런 욥을 함부로 정죄하고 저주하면서 떠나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말씀을 받기 때문에 알고 있죠. 이건 죄로 인한 형벌이었습니까? 아니죠. 욥에게 생겼던 고난은 죄로 인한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겉모습만을 보고는 우리가 함부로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간혹 어떤 이제 교회 뭐 집사님, 뭐 아니면 뭐 권사님, 뭐 장로님, 뭐 어떤 집안에 뭐가 문제가 생겼어, 뭐 몸이 아파. 그러면 진짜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저거 벌 받은 거야. 저 사람 내가 어떻게 사는지 알아. 저 사람 하나님이 죄 때문에 벌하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을 볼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분명히 이거는 절대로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의 어떤 잘못된 생각, 제자들도 똑같았던 거예요. 맹인을 보고 물어보잖아요. 저 맹인됨이 저 사람의 죄입니까? 아니면 그 부모 죄입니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 잘못된 생각과 오류를 3절에서 분명하게 바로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맹인의 몸의 불편함이 그 사람이나 아니면 그 사람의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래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도 특별히 신앙생활을 이어가면서 혹여나 이런 교만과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 늘 겸손함과 지혜로 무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